라파엘로 산치오, 르네상스의 거장.
라파엘로 산치오는 이탈리아 르네상스의 황금기를 대표하는 화가이자 건축가로, 그의 작품은 고전적 조화와 아름다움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라파엘로는 당대의 뛰어난 화가인 미켈란젤로와 레오나르도 다 빈치와 함께 르네상스 3대 거장으로 손꼽히며, 그의 예술적 유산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라파엘로는 1483년 이탈리아의 우르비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조반니 산티는 궁정화가로 활동했으며, 라파엘로는 어릴 때부터 예술에 노출되며 자연스럽게 그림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의 죽음 이후 라파엘로는 피에트로 페루지노의 작업장에서 수학하며 그의 화풍을 습득하게 됩니다.
라파엘로의 초기 작품은 페루지노의 영향이 강하게 나타나며 그의 스타일을 발전시키는 중요한 시기가 됩니다. 이 시기의 대표작으로는 성모자와 아기 예수 시리즈가 있으며, 부드럽고 조화로운 색감과 세밀한 표현이 돋보입니다.
1504년 라파엘로는 피렌체로 이동하여 레오나르도 다 빈치와 미켈란젤로의 작품을 직접 접하게 됩니다. 이 시기는 라파엘로의 화풍에 큰 변화를 가져오며 그의 작품은 보다 역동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구도를 가지게 됩니다. 성모자와 성 요한, 카나의 혼인잔치 등이 이 시기의 대표작입니다.
1508년 교황 율리우스 2세의 초청으로 라파엘로는 로마로 이동합니다. 그는 바티칸 궁전의 스탄차 델라 세냐투라를 비롯한 여러 방을 장식하는 작업을 맡게 되며, 여기서 그의 명작 아테네 학당이 탄생하게 됩니다. 이 작품은 르네상스 예술의 정점을 보여주며 인문주의와 고전적 이상을 완벽히 구현한 걸작으로 평가받습니다.
라파엘로는 화가뿐만 아니라 뛰어난 건축가로도 활동했습니다. 그는 교황 레오 10세에 의해 성베드로 대성당의 건축 책임자로 임명되었으며 여러 건축 프로젝트를 진행하며 그의 다재다능한 재능을 입증했습니다. 그의 건축물은 우아한 비례와 균형감이 돋보입니다.
라파엘로는 1520년 37세의 젊은 나이에 갑작스럽게 사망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르네상스 예술계에 큰 충격을 주었으며 수많은 사람들이 그의 죽음을 애도했습니다. 라파엘로는 로마의 판테온에 안장되었으며 그의 무덤에는 여기 라파엘이 잠들다. 살아생전 자연은 그에게 정복당할까 두려워했고 그가 죽음을 맞이할 땐 자연 또한 함께 죽을까 두려워했다. 라는 비문이 새겨져 있습니다.
라파엘로의 작품은 고전적 조화와 아름다움을 지향하며 부드러운 색감과 세밀한 묘사가 특징입니다. 그는 인간의 감정과 자연의 아름다움을 섬세하게 표현하며 작품 속 인물들은 마치 살아있는 듯한 생동감을 가집니다. 또한 그는 공간의 깊이와 구도를 자유자재로 활용하여 작품의 입체감을 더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고전적 미의 기준을 제시하며 수많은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또한 그의 건축물과 회화는 예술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며 많은 연구와 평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 비디오가 유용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건강한 삶을 위한 더 많은 팁을 공유할 테니 계속해서 성필원 채널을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